하야방송 뉴스입니다. 예장합동 전국장로회연합회 연합기도회 및 실행위원회가 1월 31일 왕십리교회에서 있었습니다. 샬롬 부흥전도, 다음 세대 부흥 주제로 열린 이번 기도회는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전국 주일학교연합회 공동 주관으로 개최됐으며 우리가 잃어버린 신앙의 초심을 되찾고 샬롬 부흥전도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소망의 주춧돌이 되는 시간으로 마련됐습니다. 회장 정채혁 장로는 먼저 2023년 신년 새해를 맞아 전국 장로회연합회 연합기도회로 모이게 하신 하나님께 먼저 영광을 올려드린다며 우리가 연합하여 교단과 한국교회 회복을 위해 기도하기 위해 자리를 마련했다고 인사했습니다. 이어 특별히 제107회기가 샬롬 부흥전도 운동을 진행하는 가운데 있다며 다음 세대인 후손에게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기 위해 더욱 힘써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따라서 다음 세대에게 커다란 소망이 되고 단순한 기도회를 넘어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시간이 되길 바란다고 했습니다. 기도회에 앞서 개회 예배는 회장 정채혁 장로의 인도로 진행됐으며 다음 세대 위원장 정지선 장로의 샬롬 부흥 전도, 다음 세대 부흥 주제 제창, 준비위원장 오광춘 장로의 기도, 서기 박주일 장로의 성경 봉독, 총회장 권순웅 목사의 샬롬 축복전도 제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권순웅 총회장은 샬롬 축복전도는 하나님 말씀에 의한 성경적 전도법이라며 주님은 추수할 것은 많되 일꾼이 없다. 영혼이 많은데 일꾼이 없다 탄식하시면서 제자를 세우셨다고 했습니다. 이어 제자는 오늘날 교회라며 영혼을 추수하는 것이 교회의 목적이며 총회를 세우신 것은 영혼을 구하고 하나님 나라 확정을 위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고 시간을 주신 만큼 교회를 부흥시키고 다음 세대를 세우는 귀한 일들에 최선을 다하자고 했습니다. 이후 회계 김흥성 장로가 헌금 기도했으며 특별히 헌금은 농어촌 미래자립교회를 섬기는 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새에덴교회 김문기, 송원중 장로의 찬양이 있었으며 이후 부총회장 오정호 목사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2부 은혜의 시간은 회록서기 김형곤 장로의 성경봉독, 증경총회장 소강석 목사의 다음 세대 지도자를 양육하라 제하의 말씀이 있었습니다. 소강석 목사는 현재 한국교회 예배 회복은 코로나 이전의 60에서 65%에 달하고 있지만 여전히 주일학교 예배 회복은 50%에도 미치지 못하는 심각한 상태라며 한국교회가 든든하게 서는 길은 교회 학교를 세우는 것, 다음 세대를 키우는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소 목사는 중국 원주시는 시진핑의 기독교에 대한 많은 핍박에도 불구하고 기독교인이 40%에 달한다며 이는 원주시가 교회 학교를 세우기 위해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기에 가능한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 번은 온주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 한국의 교회를 방문했는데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에 크고 화려한 본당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일학교 교육관이 없는 것을 보고 왜 다음 세대를 준비하지 않느냐고 걱정하고 우려했다는 것을 전했습니다. 따라서 다음 세대를 위해 눈물로 공을 들여야 하며 다음 세대의 지도자들을 반드시 세워야 한다며 기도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인 목사 장로님들이 함께 힘을 모아 기도하며 다음 세대를 세우는 데 최선을 다하자고 강조했습니다. 이후 은혜의 시간은 맹일형 목사 축도로 마쳤으며 연합기도회 첫 번째 인도는 김호용 목사가 맡았습니다. 이후 김진아 목사가 샬롬 부흥운동 및 다음 세대 목회 부흥운동 기도회 취지 설명을 통해 3월 19일 블레싱데이를 앞두고 각 교회마다 전도하는 데 필요한 건빵 1억 봉을 준비했으며 총회 홈페이지에 각종 전도 자료를 공유했음을 알렸습니다. 특별 기도는 총회 재정부장 홍석환 장로가 총회와 한국교회의 예배 회복을 위하여, 전국 남전도회 연합회 회장 양호영 장로가 미래자립교회와 다문화 선교를 위하여, 전국 주일학교연합회 회장 이해중 장로가 샬롬 부흥과 다음 세대 부흥을 위하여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 기도 인도는 장봉생 목사가 맡았습니다. 이후 서울지구 장로회 연합회 회장 이병우 장로가 전국 장로회와 각 지역 장로회 발전을 위하여, 영남지역 장로회 회장 김경환 장로가 총신과 GMS 발전을 위하여, 호남 중부지역 장로회 협의회 회장 홍춘희 장로가 나라와 민족과 세계 평화를 위하여 특별 기도했습니다. 이후 회장 정채혁 장로의 인사, 부총회장 이명식 장로의 격려사, 총회 총무 고영기 목사의 축사, 총무 하정민 장로의 광고로 모든 순서를 마쳤습니다. 한편 연합기도회 이후 실행위원회에서는 조직보고, 사업계획, 예산계획, 세미나 보고 등 회무 처리를 했습니다. Chayah Broadcasting - 뉴스 전민주 기자입니다.